여러분, 핸드폰 하루 몇 시간씩 사용하시나요? 핸드폰이 우리의 뇌와 몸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 3시간 이상 핸드폰을 사용하는 사람은 목과 허리 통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2배로 높아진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은 우리의 뇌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건데요. 스마트폰 사용이 우리에게 미치는 안 좋은 영향에 대해 알아볼까요? 1. 목 건강에 미치는 영향, 거북목 증후군. 핸드폰을 볼 때 대부분 고개를 아래로 숙이고 있죠? 이 자세를 오래 유지하면 목에 가해지는 하중이 평소보다 4-5배 증가합니다. 이로 인해 거북목 증후군, 즉 목이 앞으로 휘어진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자세가 반복되면 목 디스크 위험도 상당히 올라가게 됩니다. 2. 뇌와 정신 건강, 디지털 피로. 핸드폰 화면에서 나오는 파란빛, 즉 블루라이트는 우리 뇌의 수면 리듬을 깨트립니다. 잠자기 전 핸드폰을 오래 사용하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어 깊은 잠을 이루기 어려워지는데요. 끊임없는 알림과 SNS는 주의력을 분산시키고 스트레스를 유발해 우울증이나 불안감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3. 눈 건강, 스마트폰 시력 저하. 작은 화면을 가까이서 오래 보면 눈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이를 디지털 안구 피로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눈이 따갑거나 건조해지고 심한 경우 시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4. 방사선에 대한 우려. 핸드폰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은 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아직 확실한 결론은 아니지만 WHO는 핸드폰을 발암 가능성이 있는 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5. 운동 부족과 체중 증가. 핸드폰 사용 시간과 비례해서 운동 시간이 줄어드는 건 당연한 얘기겠죠? 이런 생활 습관은 체중 증가뿐 아니라 만성 질환의 위험도 함께 높입니다. 그럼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20분마다 화면에서 눈을 떼고 20피트 떨어진 곳을 20초 동안 바라보는 20, 20, 20 규칙을 실천하세요. 눈의 피로를 줄이고 초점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잠자기 최소 1시간 전에는 핸드폰을 멀리 두세요. 핸드폰을 사용할 때 목을 꼿꼿이 세우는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핸드폰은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해주지만 과도한 사용은 우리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사용 습관으로 건강도 지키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보세요. 이제 핸드폰 사용 습관을 조금 바꿔 건강을 챙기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